떠나 안녕하세요, 떤떤이에요. 금일 오월 십이일자 패치노트가 진행됐는데요. 어떤 내용이 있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이제부터 모든 외형 장비가 성별 구분 없는 공용 착용으로 개선됩니다. 하지만 현재 시즌 효과가 적용 중인 국사 무쌍 여포 외형 세트는 남녀 공용으로 변경되지 않으며 유월 십육일 다음 시즌 보물 외형부터 성별 구분 없이 장착이 가능합니다. 또한 이제 시즌 외형 장비는 이 종의 세트로 출시된다고 하며 각 세트별로 다른 효과가 적용되니 이 부분 꼭 참고해 주셔야 합니다. 둘리 콜라보 신규 외형이 추가되었습니다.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해당 외형은 성별에 상관없이 남녀 캐릭터 모두 착용이 가능하며 세트 효과가 두 가지로 나뉘어지게 됩니다. 사냥용 효과를 받고 싶으시면 둘리 세트를, 피브이피용 효과를 받고 싶으시면 도우너 외형 세트를 맞추셔야 하는데요. 무기와 방패 부위의 경우 세트마다 두 가지 종류가 존재하며 두 가지 종류 중 한 가지 종류만 획득하면 각 세트 효과 보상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번 둘리 외형은 콜라보 외형이기 때문에 기존과 마찬가지로 거래 불가 아이템으로만 획득되지만 이전 콜라보 외형과는 다르게 외형 합성을 통해서도 획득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이번에는 오월 십삼일에 열릴 공성전 전초전 사 주차 진행 방식 변경 예정사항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조율 버프 강화 적용. 조율 버프란 피브이피 데미지 감소 버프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피브이피 데미지를 좀 더 감소시켜서 공성 초반 대규모 전투에서의 전투 유지력을 높이고 갑작스런 캐릭터 사망을 방지시켜서 시간대별 다양한 전략을 구사할 수 있도록 적용된 패치입니다. 이번 사 주차 전초전에서는 참여 인원 제한을 사백 명에서 육백 명으로 확장하여 공성전의 취지인 대규모 전쟁의 컨셉에 맞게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대규모 인원 컨텐츠인 만큼 다소 끊김 현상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게임 옵션 설정을 표에 나와 있는 대로 설정하시면 최적화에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참여 인원 제한이 늘어남에 따라 참여 가능 문파원 등급이 삼 등급에서 사 등급까지 확장되었습니다. 이번 서버 이전으로 인해 서버 정착에 시간이 필요한 문파를 위해 이번 사 주차 전초전 역시 문파 칠 일 가입 조건을 제외하고 진행된다고 합니다. 다음 주 오 주차부터는 문파 칠 일 가입 조건 제한이 적용된다고 하니 이 부분 꼭 참고해주세요. 프리시즌인 전초전 일정이 일주일 연장되어 다음 주 오월 이십일에 열리는 공성전까지는 전초전으로 진행되며 정식 오픈은 그 다음 주에 진행된다고 하네요.
신규 제작식인 보물 변신 환수 소환석이 추가되었습니다. 제작에 필요한 재료인 보물 변신 환수 소환 주머니는 이번에 상점에 추가된 보물 변신 환수 기원 상자 구매 시 획득하실 수 있는데요. 제작의 주머니 네 개가 필요하기 때문에 패키지를 총 네 개 사셔야 보물 변신 환수 소환석 한 개 제작이 가능합니다. 둘리 콜라보 신기루 동굴인 둘리 얼음별이 추가되었습니다. 클리어 시 십오 퍼센트 기록지와 공실이의 기억 조각을 얻으실 수 있는데요. 기억 조각을 재료로 공실이 외형 세트를 제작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금일 패치노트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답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Makes you wonder.